They say, oh my God, I see the way you shine. Take your hand, my dear, and place them both in mine. You know you stopped me dead while I was passing by. And now I beg to see you dance just one more time. So dance for me, dance for me, dance for me, oh, oh. Move for me, move for me, move for me, hey, hey. And when you're done, I make you again.
안녕. 난 시크걸 예주야. 저 까먹은 거 아니죠? 빠밤. 미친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중고등부 간사 안예주 간사입니다. 후! 자, 이제 통화를 한 번 더 해볼 텐데요. 네. 저와 아주 어릴 적부터 친분이 있었던 최고의 선생님에게 한번 제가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전화를 받아주실까요?
여보세요?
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통화의 주인공은 고은희 선생님이었습니다.
왜 그래? 뭐야? 아, 뭐야?
선생님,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
어?
영상 찍고 있어요.
왜? 아, 진짜. 뭐 하는데?
내일 영상 올릴 거 지금 찍고 있습니다. <laughs> 다 찍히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네, 화내시는 거 다 찍혔습니다.
편집할 거잖아.
<laughs>
아, 정말 <laughs> 설명도 없이.
자, 선생님 지금 처음부터 다시 리셋으로 시작할게요.
뭐라고 하면 돼요?
아, 네, 우리 통화의 주인공 바로 중등부의 고은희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 보고 싶어요.
네. 진심이죠.
네, 당연히 진심이죠. 선생님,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모두 모두 보고 싶으시죠?
너무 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혹시 이 아이들 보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한 문장으로 딱 말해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너무 보고 싶죠. 너무너무 보고 싶고, 빨리 만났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우리 모두 다 같은 마음인 걸 이번 통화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네.
네. 아, 선생님, 감사해요. <laughs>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나는 그 한 줄 나가는 거야?
아니, 처음에 화내시는 것도 나가지 않을까요?
각각?
뭐야, 이거 하지 마. 이거 나갔을 것 같은데요? <laughs> 오. 우리 친구 중에 컬러링 있는 친구가 한 명도 없어요. 다 이, 오. 오. 네, 안녕하세요, 은정씨.
<laughs>
누군지 알고 지금 받으신 거죠?
저는 몰랐는데.
목소리 들으니까 알겠어요. <laughs> 아, 은정아, 잘 지내고 있어?
네.
자, 이번 통화의 주인공은 바로 은정이었습니다. 후! 은정아, 지금 중고등부 영상 찍고 있는데 통화 가능해?
네.
와, 좋아요. 혹시 교회에 이 오고 싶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삼행시 한번 지어줄 수 있어?
그냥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한답니다. 역시 우리 패기의 은정이. 자, 중고등부로 사행시 운 띄워줄게요. 중!
중등부.
<laughs> 홍성원 선생님 아니야? 고!
고등부.
이거 역시 누구한테 배운 건 다른가 봅니다. 등!
등반 예배.
부!
부탁해요.
와! 중등부, 고등부, 등반예배 부탁해요! 은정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있는 삼행시였습니다. 이번 통화의 주인공은 중고등부의 막내인데도 제일 언니처럼 행동하는 멋진 친구, 교회를 정말 그리워하고 있는 이 친구에게 한번 전화를 해볼 건데요. 과연 통화가 연결될지 안 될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신정원!
네.
바로 통화의 주인공은 신정원이었습니다. 정원아, 전화 왜 이렇게 빨리 받아?
네? 왜, 아니요? 왜 뭐라고요?
전화를 왜 이렇게 빨리 받아요?
저요? 지금 핸드폰 확인하고 있었는데요.
핸드폰 확인하고 있는데 아주 좋은 타이밍에 정원이가 전화를 받았어. 교회 나오고 싶어요, 얼른?
네.
얼만큼? 근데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져? 교회 나오고 싶어요?
네!
아, 맞아요. 저도 정원이 너무 보고 싶어요. 정원이 교회 나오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지난주에 간사님이 했던 삼행시 해줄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예수님으로 정원이의 삼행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운 띄워주면 바로 할 수 있죠?
네.
예!
예수님,
오, 수!
수없이 많은 유혹들이 있지만
님!
임금이신 왕이신 예수님만 바라볼래요.
와, 역시! 역시! 정원이! 역시 다릅니다, 정원이는. 정원아, 너무 좋은 삼행시 너무너무 고마워요. 정원아, 중고등부 언니 오빠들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어? 선생님들한테?
다들 아프지 말고 빨리 보고 싶으니까 빨리 나아지길 기도해서 빨리 만나요.
아, 맞아요. 우리 다 같이 정원이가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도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 되길 소망합니다. 정원아, 통화해줘서 고마워.
잠깐만요. 근데 이거 영상 찍고 있다고요?
영상 안 찍고 있지.
아, 다행이네.
끝낼까?
그럴까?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예배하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함께 더욱더 기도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안녕!
자기 먹어야 돼.
네.
너 먹어도 돼.